심성이 착하고 굉장히 성실한 분입니다. 다만 상대방과 의견 차이가 있을 때 수동적으로 대처를 하기 때문에 같은 문제가 반복될 수 있으니 자신의 생각을 좀 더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토는 관성에 해당하고 목은 식상에 해당하는데 오행의 흐름을 고려하면 금을 보완해 주어야 고립되어 있는 수가 소통될 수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운세는 꽃이 지고 열매가 열리는 형상으로 시련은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노력하면 결실을 얻을 수 있는 운입니다. 음력 구월은 동쪽에서 찾아온 사람으로 인하여 손해가 생길 수 있으니 사람을 사귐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음력 시월은 바위를 뚫고 나온 꽃과 같은 형상으로 근심이 사라지고 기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음력 십일월은 작은 것을 내주고 큰 것을 취하는 격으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음력 십이월은 조상이나 윗사람과 연관되는 문제로 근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두 사람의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일이 복잡해질 수 있는데 협의를 해서 일을 빨리 매듭짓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